안녕하세요. 여느날 여느교실입니다. 등교 개학을 하고 시간이 조금 흘렀네요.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저희 여느날 여느교실 선생님들은 매일 등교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지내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강낭콩 라이브가 한 달을 넘어서 그동안 많이 받았던 질문들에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수학 영상을 오십 편 정도 올리고 있던 중 학교에서 온라인 컨텐츠 제작을 위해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그때 과학이 마침 식물의 한살이 단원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강낭콩의 한살이를 유튜브 라이브로 중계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땐 몰랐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하게 될 거라. 그동안 만든 수학 영상을 홀가분하게 지우고 드디어 아이패드의 갤러리가 깔끔해졌다고 생각하고도 잠시 강낭콩 영상으로 다시 꽉꽉 들어차게 되었습니다. 음, 그 live 한 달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의 질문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무엇으로 촬영하고 있나요? 무엇으로 촬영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어요. 휴대전화 공기계로 맨 처음엔 촬영을 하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너무 과열되기도 하고 배터리 문제도 있어서 노트북에 웹캠을 연결해서 촬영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유튜브에 테스트 라이브를 몇 번 해보고 구도를 잡은 후에 본격적으로 라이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라이브 도중에 몇 번 끊어지기도 했지만 바로바로 다시 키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이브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라이브는 Prism Live Studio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Prism Live Studio를 통해 라이브 영상 옆에 텍스트 메시지와 시간 등을 표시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매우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Prism Live Studio에 대한 영상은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는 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서 교실에서 영상을 미리 찍어놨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라이브 십팔 일째입니다. 사백삼십 시간을 돌파하였고요. 어느덧 많이 자랐죠. 너무 많이 자란 탓에 이제는 이쪽에 웹캠을 설치를 했어요. 굉장히 높이 있어요. 다시 보면은 여기서 요렇게 강낭콩을 위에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동안 많이 자랐습니다. 웹캠으로는 보지 못하는 부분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네, 잎에 잎맥들이 확실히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잎맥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래 보면은 여기가 이제 떡잎이 있던 부분들인데 떡잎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다 말라서 쪼글쪼글해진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본잎과 본잎 사이로 쭉 잎이 나는데 본잎 이후로부터는 잎이 세 장씩 나고 있어요. 여기 보이나요? 잎이 세 장씩 나고 세 장 사이로 또 잎이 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잎과 잎 사이로 또 잎이 올라오고 또 잎이 나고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제일 높게 자랐는데요. 네, 여기도 잎과 잎 사이로 또 새 잎이 나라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주말 동안 어, 얼마나 자랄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 지지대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지, 언제까지 클지, 언제, 언제 꽃이나 열매가 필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지켜보면서 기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낭콩 라이브는 계속됩니다. 안녕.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노트북으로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제 노트북이 서, 상황을 관리하는데 갑자기 라이브가 꺼졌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휴대전화 상황에서 핸드폰을 관리하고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팀뷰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했는데요. 이걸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은 강낭콩을 찍는 노트북과 웹캠이 너무 오래 켜져 있는 나머지 잠깐 프로그램 오류를 일으켰나 봐요. 인식을 아예 못해서 지금 껐다가 켜고 있는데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오류가 극복되고 나면 다시 라이브를 진행을 할 텐데요. 이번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그러면 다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나이트봇은 무엇인가요? 나이트봇은 자동 응답을 하도록 설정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특정 단어를 치면 거기에 반응하여 대답을 하도록 설정을 해놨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선생님이 일일이 계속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동 응답을 하는 나이트봇을 설정을 해놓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 언제까지 할 계획인가요? 한살이가 마무리될 때까지 할 예정입니다. 어, 강낭콩의 한살이를 처음 찍어보니까 재미가 붙어서 싹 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어, 한살이가 전부 끝날 때까지 한번 찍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내용들을 배속 영상과 무편집 영상으로 나눠서 남기고 싶었습니다. 배속 영상은 긴 한살이 과정을 짧게 요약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무편집 영상은 웹캠으로 녹화했던 그대로 편집을 하나도 하지 않은 영상이니까요. 내가 자라는 과정들을 빠르게 보고 싶다. 그러면 배속 영상, 자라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만나고 싶다. 편집 영상으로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강낭콩의 한살이 기간은 약 육십오 일 정도라고 해요. 그럼 이제 절반 정도 온 거겠죠? 남은 절반 동안은 아마 꽃이 피고 꼬투리가 생기고 콩이 나오고 한살이가 마무리되는 과정이 보여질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또 찍어볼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오늘은 라이브 십팔 일째입니다. 전화가 왔네요.